옆모습은 어떤가요? 어떠냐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오늘 진짜 완전 지금 세수하고 바로 로션도 안 바른 상태예요. 오늘은 제가 세차를 하고요. 오늘 세차를 해야 되고 그 올리브영을 가야 돼요. 그래서 메이크업을 하고 좀 나갈까 합니다. 오랜만에. 우선은 로션을 발라야 되는데 저는 제로이드 제품을 다 써요. 제가 피부가 좀 예민해요. 예민하고 약간 붉은기도 좀 있고. 사실 여태까지 기초를 정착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정말로. 기초를 바르면 항상 뭐가 나요. 이거 지금 <laughs> 이거는 이것 때문에 난 게 아니고요. 이거는 턱에는 이게 가끔 나고 여태까지 뭐 하나를 쓰면요. 항상 뾰루지가 나. 아니면 좁쌀 여드름이 나거나 뭐든지 이렇게 한번 처음 쓸 때는 되게 좋아요. 오, 되게 좋다. 사야겠다. 또 사. 한 달 되면 또 막 안 좋아져. <laughs> 처음 쓸 때부터 안 좋던가. 그래서 제가 원래는 화장품만 이렇게 이게 한 바구니 막 이만큼이었어. 근데 다 버렸어요. 지금은 다 정리를 한 상태고 딱 제로이드 딱 요 제품 라인 겨울에는 딱 이렇게 3개 쓰거든요. 이 3개 딱 정착하고 나서는 다른 건 아예 안 써요. 사실 최근에도 하나 사긴 샀는데 <laughs> 안 맞아서 이것도 처박혀 있어요. 메이크프렘 거 샀다가 씨, 그거 안 좋아. 요건 좀 좋아요. 그리고 이게 선크림은 되게 좋은데 왜냐면 제가 선크림을 발라서 트러블이 안 난 적이 없어요. 한 번도. 왠지는 모르겠는데 좁쌀 여드름이 특히 선크림을 바르면 좁쌀 여드름이 안 난 적이 없거든요. 이게 유일하게 좁쌀 여드름이 안 나고 약간 로션처럼 발려요. 좀 건조하긴 한데 그래서 선크림은 이걸로 정착을 해서 선크림이 좋으니까 다른 것도 좋겠지 하고 이걸 산 거예요. 근데 요거 두 개, 요거는 그나마 괜찮은데 요거는 좀 잘 안 맞더라고요. 이거 쓰고 뭐 났잖아요. 어떡하지? 나 너무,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지금? 가뜩이나 없는 구독자가 여러분 떠나지 마세요. <laughs> 여러분 떠나면 안 돼. 어쨌든 요거 로션을 발라줘요.
이게 피부과에서 판매하는 화장품이라서 전 좀 믿고 샀는데 생각보다 너무 좋고 제가 쓴 지가 거의 1년 가까이 됐을 거예요. 근데 아직도 좋아요. 되게 순하고 이거는 배신을 하지 않았다. 그리고 이 soothing 크림, 오인트 크림 이렇게 세 가지를 다 발라요. 내가 뭐 발랐지? 지금? 아, 로션 발랐지? 그러면 크림을 겉으로는 좀 매트한데 그 피부 속에 보습이 된다고 해야 되나? 그런 것 같아요. 그런 느낌이야. 그래, 나는 내 생얼을 부끄러워하지 않기로 했지? 내가 말해놓고. <laughs> 내가 말해놓고. 그러면 이제 선크림을 발라줍니다. 약간 하얘지는 효과가 있어요. 이게 무기자차거든요. 선크림을 잘 아시는 분들은 제가 한때 화장품 피부가 예민하니까 화장품 성분 이런 거 진짜 따졌거든요. 요즘은 좀 덜한데 그 화장품 성분 따지시는 분들은 무기자차, 유기자차 아실 거예요. 이거 무기자차거든요. 무기자차인데 발림성이 이렇게 좋아요. 뭐야, 메이크프렘 직원이야 뭐야. 근데 대신에 무기자차가 바르면 좀 건조해요. 건조하기 때문에 이것도 건조하다는 단점이 좀 있어요. 그래서 화장을 할 때 가끔 이렇게 기초를 탄탄하게 안 하고 선크림을 바르고 화장을 하면 뜰 때가 있어요. 그게 문제예요. 자, 그럼 이제 메이크업을 시작해봅시다. 제가 올리브영 가려는 이유가 이거예요. 제가 파운데이션을 응? 어디 갔지? 버렸나? 제 파운데이션을 원래는 그 에스티로더 퓨처리스트를 되게 잘 썼어요. 그리고 가끔 루나 팩트, 루나 수분 광팩트인가? 이거? 루나 수분 광팩트 FX 21호 이걸 썼었는데 이게 지금 케이스가 없어졌어. 그리고 에스티로더 퓨처리스트 다 썼어요. 다 썼어요. 그래가지고 진짜 어쩔 수 없이 그 전에 쟁여놓은 파운데이션이 이거밖에 없어요. RMK. 근데 이거 일본 제품이라 좀 별로란 말이에요. 쟁여놓고 안 쓰던 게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이거 쓰고 있는데 이거 두 개나 있어요, 쟁여놓은 게.
되게 얇게 발리고 색감이 되게 예뻐요. 근데 일본 제품이고 그리고 잡티 커버가 잘 안 돼요. 너무 얇게 발려서 잡티가 좀 많이 생긴 상태라. 어쨌든 그 루나 수분 광팩트를 다시 사러 갑니다. 에스티로더는 에스티로더 퓨처리스도 되게 잘 썼거든요. 겨울 되니까 건조하더라고요. 아니면은 리뉴얼 되고 나서 그런가? 어쨌든 그래가지고 올리브영으로 가려고 하려고요. 케이스가 없어. 리필만 그냥 리필만 뜯어서 썼는데 이 안에가 이렇게 다 갈라진 거예요. 완전 징그러워. 아우, 징그러워. 저는 못 쓰겠어요. 이거의 장점은 조금 피부에 자극이 덜 돼요. 아무래도 얇게 발려서 그런지 피부가 좀 편안한 느낌이 있어요. 팩트는 좀 사실 이것도 그렇지만 너무 두껍게 발려서. 근데 다른 뷰티 유튜버들 보면 되게 엄청 선명하게 나오던데 나는 왜 이렇게 안 선명하지? 카메라를 새로 샀는데도 그런 느낌 안 나는 걸까요? 이렇게 하니까 뭔가 색칠놀이 하는 것 같다. 왜냐면 거울로 봤을 때는 이렇게 확연한 차이가 안 나는데 카메라로 보니까 확연한 차이가 나니까 뭔가 색칠놀이 하는 것 같아. 이거는 일단은 21호예요. 지금 피부가 좀 밝은 편이라 근데 좀 얼룩덜룩해요. 문제는 얼룩덜룩해요. 피부톤이. 이렇게 눈가하고 입가가 좀 어두워요. 피부톤이. 그게 좀 컴플렉스. 왜 입가는 왜 이렇게 어두운 걸까요? 색깔이? 이유를 알 수가 없어. 입을 근육을 많이 써서 그런가? 제가 발리 갔다 온 이후로 잡티가 많이 생겼어요. 피부가 되게 얇거든요. 그래서 잡티가 되게 잘 생기는 피부인데 그때 발리 서핑 한번 하고 나서 분명히 선크림도 이거 2중, 3중으로 발랐는데도 안 되더라고요. 자외선은 피할 수가 태양을 피할 수가 없었어. 아, 카메라 설정을 잘못했나? 그리고 이렇게 잡티를 가려야 되잖아요. 잡티는 저는 컨실러를 따로 안 써요. 왜냐면 컨실러를 쓰고 제가 컨실러랑 제 피부 색깔이랑 달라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형광등 조명에서는 몰라요. 티가 안 나는데 햇빛 아래에서 보면 티가 확 나더라고요. 그래서 어? 너 여기 뭐 나서 가렸네. <laughs> 가린 의미가 없어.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그 이후로는 이런 조그만 립 브러쉬 있죠? 립 브러쉬? 이걸로 파운데이션, 이제 내가 쓰는 파운데이션을 톡톡톡 바른 다음에 이걸 이렇게 여러 번 덧발라줘요. 이거는 파운데이션 자체가 커버력이 없어서 잘 안 되는데 다른 파운데이션으로는 잘 되거든요, 원래. 이게 잘 안 되네? <laughs> 잘 안 되니? 됐지? 됐죠? 아닌데? 다른 파운데이션을 하면 되죠. 이거 한번 써보자. 커버력이 있는 거야 돼. 그렇게 감쪽 같진 않아요. <laughs> 그렇게 감쪽 같진 않은데 그냥 팩트를 사자. 아예 팩트래. 쿠션을 삽시다. 쿠션 커버할 필요도 없는데 이렇게. 그리고 블러셔. 저는 크림 블러셔를 써요. 제가 피부가 건성이다 보니까 좀 촉촉한 파운데이션이나 촉촉한 쿠션을 쓰다 보니까 가루 블러셔를 쓸 수가 없어서 이거는 우연히 그냥 싸길래 사본 건데 W랩 W 스노우 블러셔 팁스틱 1호 핑크봉. 약간 이런 분홍분홍한 컬러? 이런 컬러. 저는 이것도 약간 파운데이션이랑 섞어서 써요. 이렇게 1대1 정도 비율로 해서 하나 단독으로 쓰면 너무, 너무, 너무 빨개가지고 블러셔 쓸 때 웃어줘야 되잖아요. 이렇게 좀 색깔을 조정을 한 다음에 물감 섞듯이 그냥 그리는 거랑 똑같아요. 그림 그리는 거랑 똑같아. 그리고 이거를 눈 밑에도 발라요. 눈 밑에 바르면 약간 그 다크 커버하는데 원래 다크 커버할 때 붉은색을 눈 밑에 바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글로스를 아예 그냥 이렇게 발라버려요. 발라보라. 발라보라.
그럼 이제 눈 화장. 섀도우는 이거 지금 이거 뚜껑이 날아갔는데 <laughs> 이게 뭐냐면 에뛰드하우스 룩인마이 아이즈 카페 BR406 진저 밀크. 이게 좀 저는요 이렇게 다 손으로 발라요. 그냥 다 손으로 발라요. 사실 제 눈이 이상하게 섀도우가 좀 안 어울리는 눈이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이렇게 좀 은은한 컬러를 그냥 하나만 발라요. 여러 개 바르면 좀 이상해져. 여러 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제가 예전에 인스타에서 한번 본 적 있어요. 누가 뷰러 하는 거 봤는데 이러고 한참을 있더라고요. 한참 있고. 그래서 저도 한번 해봤는데 마스카라는 할까? 마스카라 귀찮은데. 마스카라는 하면 좋은데 지우기가 너무 귀찮아. 점막을 채우고 눈이 약간 조금 눈꼬리가 올라가 있는 눈이라 좀 내려서 그려요. 그리고 눈썹. 아, 죄송해요. 제가 집중하면 두 가지를 못해서 <laughs> 멀티가 안 돼. 그리고 나서 여기 눈 밑에 언더를 그릴 때는 제가 붓펜 라이너를 쓰는데 <clears throat> 붓펜 라이너 중에서 왜 좀 이렇게 쓰다 보면은 너무 오래 써가지고 이렇게 연하게 나온 거 있죠? 그걸로 그려요. 눈 밑에 살짝. 왜냐면 언더가 너무 진해버리면 좀 무서워지니까 이 끝에만 삼각존을 채워줍니다. 그리고 눈 밑에 좀 하이라이트를 줘요. 저는 눈 밑에 하이라이트를 좀 줘야 되는데 이거는 어디 갔냐? 응? 펄 없어졌다. 근데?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요거는 미샤 미샤 모던 섀도우 브라이덜 피치. 이게 좀 화이트 펄인데, 약간 베이지 펄인데, 근데 약간 크리미한 섀도우예요. 그래서 좋아요. 저는 모든 걸 다 크리미한 걸 좋아해요. 왜냐면 건조하니까. 그 외에 그냥 크리미, 이렇게 크리미 타입 아닌 거 가루 타입을 쓰면은 항상 뭔가 이렇게 뭐라고 해야 되나? 눈밑이 건조해지고, 이거는 좀 이렇게 지워질 때도 이렇게 부드럽게 지워지는데 그거는 너무 여기저기 번지고 막 펄들이 날리고 그래가지고 애교살을 만들어줘요. 그러면 왼쪽도 똑같이. 항상 이렇게 화장을 하고 눈화장하고 나면 짝짝이가 된 것 같단 말이죠. 눈이 원래 짝눈이긴 한데 살짝 짝짝이긴 한 이 가식적인 웃음. 눈화장을 위한 가식적인 웃음. 그리고 일단은 눈썹을 그려봅시다. 눈썹이 제일 중요하니까. 모나리자 같다. 여기 이렇게 그거 아시죠? 여기 이렇게 연장선이 눈썹 끝이 되는 거. 여기까지 그려야지. 아, 이거. 이거는요. 뭐야? 슈가레브. 슈가레브 마이 페이보릿 핏 포토 오토 아이브로우 펜슬. 이거는 쿠팡에서 아이브로우 비싼 거 살 필요가 없으니까 쿠팡에서 제일 싼 거 샀어요. 슝, 여기까지. 눈썹을 그릴 때는 일단 원래 자기가 가지고 있는 눈썹 모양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눈썹을 그리는 것보다 눈썹을 다듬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예전에 제가 눈썹 문신을 한번 한 적이 있거든요. 그때 모양을 망쳐놔가지고 그때 거기 샵에 사람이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자꾸만 눈썹을 하러 갔는데 눈썹을 어떤 식으로 할 거네요. 제가 어떻게 알아요? <laughs> 일단 아치형이요. 무슨 아치형이요? 연예인 누가 좋아? 여자 연예인 누구 좋아해요? 여자 연예인 좋아하는 사람 없는데?
그랬더니 갑자기 나한테 화를 내는 거야. 여자애는 좋아하는 사람이 왜 없어요? 이러면서. 없는데? 아니 그 한 명만 대봐요. 뭐 송혜교도 있고 전지현도 있고, 응? 있잖아요. 아, 그럼 송혜교요. 그래요. 그럼 송혜교 스타일로 해줄게요. 이러고서 일자 눈썹 만들어놨어. <laughs> 짜증나. 아치형, 내가 아치형 한다고 그랬잖아요. 아, 눈썹을 진짜 그지같이 한다. 지금은 2년이 지나서 거의 지워지긴 했어요. 근데 눈썹을 그렇게 일자 눈썹을, 저 일자 눈썹 진짜 싫은데 저랑 안 어울리는데 일자 눈썹 만들어놔가지고 좀 짝짝인 거 같아. 또 눈썹이 생겼대. 눈썹 되게 잘 움직인다. 야, 입술을 한번 해볼까요? 입술은 뭘 칠하지 오늘? 아임미미, 아임틱톡 틴트 립 벨벳입니다. 약간 이게 그거라고 해서 샀어요. 제가 원래 이거 뭐야? 이거 차차 틴트. 차차 틴트를 진짜 좋아했거든요. 근데 바르면 너무 건조한 거예요. 바르면 너무 건조해서 색깔로는 저거 따라갈 틴트가 없어. 근데 이게 차차 틴트가 발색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색깔이 점점 분홍색이 되잖아요. 처음에 코랄색이었다가 제가 완전 코랄 매니아거든요. 근데 코랄색이었다가 분홍색이 되는데 처음에 분홍색으로 바뀌기 전에 그 코랄 색깔이다 라 그래서 샀는데 그런 것 같기도 한데 아닌 것 같기도 하고 근데 만족하고 있어요. 분홍 색깔 틴트를 같이 쓰는데 없네. 또 사라졌어. 이거 써야겠다. 잉크벨벳. 이게 4호 감탄연발. 이거 너는 조금만 발라. 조금만 발라. 발라. 헉, 벌써 엄청 빨개졌어. 너무 빨간데? 입술만 둥둥 뜨는데? 귀여워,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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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쉐딩을 한번 해볼까요? 마스카라 해볼까? 마스카라? 아, 마스카라는 지우기 귀찮은데. 그래도 한번 해봅시다. 마스카라가 화장의 핵심이니까. 아우, 마이. 이거는 진짜 예전에 엄청 오래전에 샀는데 아직도 쓰고 있어요. 아직도. 덕페이스샵 거고 <laughs> 다 지워졌어. 너무 오래 써서 다 지워졌어. 뭔지 모르겠어요. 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브라운 컬러의 마스카라입니다. 제가 마스카라 까만색은 좀 부담스러워서 못해요. 그래서 브라운 컬러를 주로 쓰는데 망했어. 벌써 망했어. 망했어. 확실히 마스카라를 하면은 조금 더 눈이 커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원래 이렇게 지그재그로 해줘야 되는데. 망한 것 같아. 가까이서 보니까 이렇게 잡티가 막, 그게 뭐야 이게? 이 종이야 뭐야? 뭐 묻은 것 같아. 된 것 같아요. 눈 밑에도 해볼까요? 아, 눈 밑에 하면 이거 밑에 해볼까? 눈 밑에. 오이씨, 카메라가 하지 말래. 알았어. 안 할게. 진짜 저는 왜 이럴까요? 진짜 저는 왜 이럴까요? 이 마스카라 다치지도 않아. 지금 여기 안에 뭐 뚜껑이 굳은 것 같아요. 뭐야, 왜 안 다치는 거야? 응? 응? 아. 마스카라 새로 살까?
옆모습은 어떤가요? 어떠냐면요? 그럼 저는 이제 세차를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